역대상 26장 고라 사람들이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래의 아들 머셀레마라 머셀레마의 아들들인 마다들 서가라와 둘째 여디야엘과 셋째 스바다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예네이며 오베데돔의 아들들은 마다들 서마야와 둘째 요사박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이사갈과 여덟째 보을레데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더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바시며 엘사바스의 형제 엘리호와 스마야 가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벳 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징표를 잘하는 자이니 오벳 에돔에게서 난 자가 6 2명이며또무셀레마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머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머리라 시머리는 본래 맏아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더발리야요 넷째는 서가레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지기말로도 여호와의 성전에서 생기는 자들이라. 강문을 지키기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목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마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서가에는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데비법니 북쪽을 뽑았고 오베데드먼 낭토벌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수빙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길로 통한 살레겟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문에 레이 사람이 있었시오 북쪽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돌식이며 서쪽 돌에 있는 큰길에 네 사람 그리고 떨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모라리 자손의 문지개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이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고관과 성물 고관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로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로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여히엘리의 아들들은 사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고관을 맡았고 아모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우시엘 자손 중에 모세 아들 게로손의 자손 서부엘은 고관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엘리세셀에게서 난데는 그의 아들 류하바와 그의 아들 여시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거리와 아들 그의 아들 슬롯못이라 이 슬롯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고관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과 가문의 의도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사울 때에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개수한 일과 성견자 사무엘과 기세의 아들 사울과 네레의 아들 아보넬과 수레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솔로몬과 그의 형제의 지위를 받았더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냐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헤사바와 그의 동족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야가 그의 조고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앙이에 있었지 40년에 길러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이 그들로 로벤과 가가 모네세반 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역대상 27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승인한 가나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뉘니 각 반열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데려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사피엘의 아들 야소보하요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그는 베레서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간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 반의 반장은 아후와 사람 도데요. 또 미글로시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셋째달 군대의 셋째, 군대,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버나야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이 버나야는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안미사바이 있으며. 넷째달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서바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사무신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더고아 사람 이께서의 아들 이라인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7곱째달7곱째 지휘가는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8덟째달8덟째 지휘가는 세라족 속 후사 사람 시퍼게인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9홉째달9홉째 지휘가는 베나민 자손 아나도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1 열째 달1 0째 지휘가는 세라족 속 느도바 사람 마하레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1한째달1 1째 지휘가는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보나야이니 그의 반에 이 24,000명이요. 12째 달, 12째 지휘관은 오니엘 자손에 속한 너도바 사람 헬데니, 그반에 24,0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가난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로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거리의 아들 엘리에셀리오 시몬 사람의 지도자는 마가의 아들 사바다요 레이 사람의 지도자는 거무엘의 아들 아사바요 아론 자손의 지휘자는 사독이오. 유다의 지도자는 다이사형 엘리호요, 이사가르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머리요, 소볼론의 지도자는 오바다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서리엘의 아들 여레모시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모나세반 지파의 지도자는 버다냐의 아들 요엘이요 길라세에 있는 모나세반 지파의 지도자는 서가레의 아들 잇도요 베나민의 지도자는 아버넬의 아들 야시 엘이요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이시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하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하셨음니라 수레의 아들 요하비 조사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거일로 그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혜를 다윗왕의 역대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야의 아들 아서 마헬선 왕의 고관을 맡았고 우시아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고관을 맡았고 걸루브의 아들 에스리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시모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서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고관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 하나는 평야의 감남 나무와 옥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고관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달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대를 맡았고, 아들레이 아들 사바는 꼴짝에 있는 소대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 사람 에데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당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수보요나다는 지휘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스기간도 되었고 학몬의 아들 여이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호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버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다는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의 지휘관이 되었더라 역대상 28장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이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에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하 실세, 내게 이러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롯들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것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들을 힘써 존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경고하게 하리라 하셨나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와의 호 혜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와의 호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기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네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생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오. 만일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적 이제 너는 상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이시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국관과 다락과 골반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들을 주고 또 제사장과 레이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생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생기는 데에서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성기는 데에서는 금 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성기는 데에서는 은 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곳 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갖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적과 종계를 만들 순공과. 금잔 곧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향단에설 순공과 또 수레 곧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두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뺏어 여와의 호은낙계를 덮는 것이더라. 다이시 이르되 여와의 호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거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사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회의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또 모든 공사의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것이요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역대상 29장 다이당이 원해중에게 의뢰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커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공과 은과 녹과 절과 나무와 또 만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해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므로, 내가 사유한 금 언어로 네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비르의 금 3천 달란트와 순원 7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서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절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백부장과 왕의 사모관이 다. 절거 이들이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만 달릭, 은만 달란트와 놋만 팔천 달란트와 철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로스 사람 여의아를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들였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들였으므로 다윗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 해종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을지 없어서 여호와여 이대하신과 근능과 영광과 승리와 이염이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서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마물의 머리이시니이다. 부아기가죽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제가 되사 손에 건세와 능력이 싸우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어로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모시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면들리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조축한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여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니 심히 기뻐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네 아들 솔로몬에게 정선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긍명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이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시 온혜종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족하라 함에 해중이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송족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드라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소송아지가 천마리요 순양이 천마리요 어린 양이 천마리요 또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머리가 그게 기뻐하여 여호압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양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와께서 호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이슬리오 왕이 되어 형통하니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이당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와께서 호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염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스야 아들 다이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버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종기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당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견자 사모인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성견자 가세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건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